레위기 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요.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책이죠. 때문에 예수님 없이는 레위기는 해석이 되지가 않아요. 예수님 없이는 레위기는 영원히 감춰진 보화와 같습니다. 보화긴 한데 캐낼 수가 없는 그러한 책이 되는 거죠. 반대로 우리는 이 레위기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더 깊고 넓고 풍성하게 더 입체적으로 예수님을 깨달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다섯 개의 제사를 쭉 가르쳐 주는데 모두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일 장의 번제는 예수님의 온전한 헌신에 대해서, 이 장의 소제는 예수님의 순전한 삶의 예배에 대해서, 삼 장 화목제는 예수님이 예수님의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해 하신 그 사역에 대해서, 그리고 사 장의 속죄제는 예수님의 제사하는 속죄의 사역에 대해서 각각 가르쳐 주십니다. 레위기 사 장 전체에 이 속죄제를 드리는 사람에 따라서 네 가지 다른 경우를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일 절부터 십이 절은 제사장이 죄를 범한 경우 어떤 속죄제를 드려야 될지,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에는 이스라엘 온 회중이 죄를 범했을 때 그 죄 사함을 위하여서 어떤 속죄제를 드려야 될지, 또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에는 족장이 죄를 범했을 경우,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평민 중 한 사람이 죄를 범했을 경우 각각 어떤 제물로 속죄 제사를 드려야 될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직분과 지위를 따른 구분이에요. 직분과 지위에 따라 책임도 다르고요. 또 범죄했었을 때 그 죄에 파급되는 영향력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사장과 평민은 신분도 다르고 지위도 다르고 책임도 달라요. 때문에 범죄했을 때 그 파급되는 영향력도 다르죠. 따라서 속죄의 제물에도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까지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 제사장의 속죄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될지 한 절 한 절 다 나누었어요. 오늘은 이제 나머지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 속죄 제사, 이, 이 직분과 지위에 따라 구분되어 있지만은 그 제사를 드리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다만 제물이 달라지는 거죠.
어, 먼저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에 이스라엘 온 회중이 부지중에 죄를 범했을 때 그 죄를 속하기 위해서 어떤 제물로 속죄 제사를 드려야 될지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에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멘. 이스라엘 온 회중이 범한 죄, 곧 계명 중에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한 죄에 대해서 다루고 계세요. 부지 중에 범한 죄, 이게 죄라는 사실을 모르고 죄를 범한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냥 한두 사람이 이게 죄인 줄 몰랐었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다 몰랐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온 회중이 다 이게 죄인 줄 몰랐다? 이는 저들 중에 그것이 죄라고 가르치는 사람이 없었던 거죠. 말씀을 가르치지 않으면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합니다. 부지중에 범한 죄, 그것이 죄인 줄 몰라서 범한 죄라 하더라도 그게 죄가 아닌 게 아니죠. 역시 죄인 겁니다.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속죄 제사를 드려야만 하는 겁니다. 온 회중이 범죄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이 없었었던 겁니다. 모르고 죄를 범한 이들, 몰랐다 하더라도 역시 죄에 대한 책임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만 책임이 있는가? 그게 아니에요. 그들 가운데 가르치지 않은 백성의 장로들, 어른들, 그들에게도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멘. 회중의 장로가 온 회중을, 온 백성을 대표하여서 그들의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속죄를 위한 제사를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말씀하십니다.
장로는 신앙의 앞선 자, 백성의 신앙을 바르게 지도해야 할 책임이 있는 자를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분을 섬겨 예배하도록 지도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따라 살도록 인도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무엇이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인지, 반대로 무엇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가증히 여기시는 죄인지를 가르치셔야만 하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의 목사와 장로님들이 바로 이러한 책임이 있어요. 가르치셔야만 하는 거예요. 교회 직분자들에게도 이러한 책임이 있습니다. 가르치셔야만 하는 거예요. 셀 리더들이 셀 식구들에게 바른 신앙이 무엇인지를 가르치셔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셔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바른 신앙을 지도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저들이 알지 못해서 죄를 범하면 저들도 죄에 대한 심판을 받겠지만은 가르치지 않은 우리도 함께 책임을 묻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요. 반대로 우리가 장로로서, 신앙의 앞선 자로서, 영혼의 책임을 맡은 자로서 그 사명을 바르게 하여서 가르게, 바르게 가르치고 인도해 주어서 그래서 저들이 배우고 바르게 신앙하면은 그럼 또 어떻게 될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 복을 받겠지만은 그들만 그럴까요? 아니죠. 저들이 또한 우리의 상급과 면류관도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한자어로 가르칠 교 모일 회 뜻을 풀어주면은 가르침의 모임인 거예요. 교회는 서로 가르치고 서로 배우면서 바르게 신앙하며 함께 성장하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하나님을 가르치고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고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가르치고 바른 신앙을 가르치는 곳이 교회예요. 장로님들은 사랑으로 가르쳐야 하고 젊은이는 겸손히 배우셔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도록 하십시다. 서로 가르치고 서로 배우십시다. 그래서 함께 바르게 신앙하고 함께 성장해 가도록 하십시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은 이제 족장이 범죄했었을 때 그때 어떤 제물로 속죄제사를 올려야 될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족장이 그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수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 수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아멘. 족장은 백성의 리더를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은 열두 개의 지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족장이라고 하면은 그 각 지파의 우두머리, 각 지파의 리더를 말하는 겁니다. 이러한 족장이, 리더가 죄를 범할 때 어떤 제물로 속죄제사를 드려야 하는가 가르쳐주고 있어요. 속죄제사에 있어서 이 제물의 크기는요, 죄의 크기를 반영해 줍니다. 족장이 죄를 범했을 때 그때는 수염소를 제물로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죄를 범한 때와 비교하면은 작은 제물이에요. 그러나 반대로 일반 평민이 죄를 범했었을 때 가져오는 제물에 비해서는 큰 제물인 겁니다. 일반 평민이 죄를 범한 것보다 족장이 죄를 범했었을 때 하나님은 더 크게, 더 심각하게 다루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족장을 오늘 우리 교회에 적용해 본다면 이게 꼭 맞진 않지만은 직분자들, 셀 리더, 교회학교 선생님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이러한 책임을 맡고 리더로서의 사명이 있는 분들이 죄를 범하면은, 물론 목사가 죄를 범하는 것에는 미치지는 않겠지만은, 그러나 일반 성도가 범하는 죄보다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크게 더 심각하게 다루시는 것을 아셔야만 하겠습니다. 그 맡겨진 직분과 지위 때문에 그래요. 직분이 있고 사명이 있으면 그 맡아야 할 책임도 더 크게 되는 거죠. 일반 성도가 예배를 범하는 것과 권사님이 예배를 범하는 것, 이게 절대 다를, 같을 수가 없어요. 그 죄가 파급되는 영향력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일반 성도가 예배를 범하면은요, 그러면 그분 혼자서 회개하면은 되는 거예요. 그러나 권사님이 예배를 범한다?
그러면은요, 일반 성도들이 아, 그래도 되나 보다, 그렇게 잘못된 기준과 가르침이 되는 거죠. 그 죄의 영향력이 예배를 범하는 권사님 혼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죄의 책임이 더 크고 무거운 겁니다. 직분이 있는 분들, 사명을 맡으신 분들은 때문에 더 두려움을 갖고 더 바르게 충성하셔야만 하겠어요. 반대로요, 반대로 직분이 있는 분들이, 사명이 있는 분들이, 이렇게 족장의 지위에 있는 분들이 더 바르게 신앙하면은요, 그러면 그 파급되는 선한 영향력도 더 크게 되는 거죠. 그것을 일반 성도님들이 보면서 아, 신앙생활 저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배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 중에 족장의 지위에 혹 계시는 분들, 나 혼자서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에 대한 책임이 있는 분들, 우리는 좀 선한 영향력에 좀 영향을 끼칠 수 있기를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은 평민 한 사람이 죄를 범했었을 때 어떤 제물로 속죄제를 드려야 될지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아멘. 평민 하나, 이 말은 그 죄를 지은 사람이 백성들 가운데 그렇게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작은 자, 소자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나 그렇게 작은 사람이라도 그가 부지중에 범한 작은 죄, 그게 작다 하더라도 또 그가 뭐 중요한 사람이 아니다 하더라도 그가 범한 그 죄가 죄가 아닌 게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그 죄도 비교적 작다 하더라도 그냥 작다 무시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 죄를 사함받지 못하면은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작은 사람의 작은 죄라도 반드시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만 합니다. 작은 사람의 작은 죄라도 그리스도의 속죄 제사 외에는 용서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우리 죄가 아무리 경미하고 대수롭지 않은 것이라 하더라도요, 그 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범한 죄가 아무리 경미하고 대수롭지 않은 것이라 하더라도 예수님의 흘리신 피 없이는 절대 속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구약의 속죄제는 예수님의 죄사하시는 구속의 사건을 예표해 주십니다. 동시에 믿는 자의 죄사함을 받는 회개의 능력과 은혜를 또 예표도 해 주세요. 속죄제를 통하여서 죄의 용서함을 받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회개를 통하여서 죄의 사함을 받는 은혜의 길이 있습니다. 이 구약의 속죄제, 오늘날의 회개와 비슷한데 약간의 차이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구약의 속죄제는요, 어떠한 죄에 대해서 죄사함을 받을 때 드리는 제사이죠? 부지 중에 범한 죄의 사함을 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입니다. 부지 중에 범한 죄. 자, 그러나 오늘날 믿는 자의 회개는요, 모든 죄의 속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모르고 지은 죄뿐만 아니라 알면서도 범한 죄에 대해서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이 회개인 거예요. 우리 성경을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 일서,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어떤 죄를 깨끗하게 하신다고요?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부지 중에 몰라서 범한 죄뿐만 아니라 알면서도 연약해서 범하는 그 죄까지도 모든 죄를 예수의 피가 깨끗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예수의 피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다시 성케 설 수가 있게 하십니다. 이 사실을, 그 피의 능력을 믿고 회개할 때 보혈의 능력, 죄사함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구약의 속죄제는 그 죄를 속함 받기 위하여서 범죄한 그 사람이 속죄 제물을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와야 해요. 자, 그러나 오늘날의 우리는요, 예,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속죄 제물로 예수님을 이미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속죄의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 제단에서 속죄 제사를 드리시되 한 번에 완전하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어요. 할렐루야. 때문에 우리가 다시 제물을 가져와 가지고 그놈을 잡아서 피를 흘려드리고 이 피를 보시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가 친히 이 모든 양과 소와 염소들의 원형이 되신 예수님 스스로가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 제단에서 속죄 제사를 올려주시되 그 죄를 속하시는 범위가 한 번에 완전하고 영원한 죄를 속하신 거예요. 우리는 다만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복음의 능력을 믿고 우리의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이미 그 죄를 사하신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씻어 주시는 거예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도 같이 찾아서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면? 자백하면, 자백하기만 하면은 되는 거예요. 소나 양이나 염소를 데리고 와서 그놈을 잡아서 피를 흘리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자백하기만 하면, 회개하기만 하면, 그러면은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허락된 큰 은혜입니다. 죄 사함 받고 다시 성케 될 능력, 회복케 하실 은혜가 바로 회개예요. 죄는 우리를 상하게 하십니다. 상하게 합니다. 우리가 회개를 통하여서 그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그 죄로 인하여서 병들어요. 우리 성경을 또 찾아보십시다. 시편 삼십이 편 삼 절 말씀. 시편 삼십이 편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아멘. 입을 열지 않았다. 토설하지 않았다. 내 죄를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랬 때, 그랬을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죄는 우리를 상하게 합니다. 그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회개를 통하여서 사함받지 못하면은 병들어요. 우리의 영혼도 병들고 우리의 육체도 병드는 겁니다. 그러나 회개하면은, 회개하면 죄 사함받고 자유하게 되어지고 병들었으나 다시 소생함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 삼십이 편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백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아멘. 거기까지요. 예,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회개할지라. 지금이 주님을 만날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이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은혜의 날이고 또 구원의 날이에요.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이 회개를 통하여서 죄사함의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큰 죄인이라 하더라도, 어떤 큰 죄를 범했다 하더라도 그 죄를 사하시는 예수님의 보혈의 크기는 더욱 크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 이 회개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들이 꼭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